안녕하세요. 네, 3월 25일 1일 1마 전도서 4장 읽는 날인데요. 네, 오늘은 라이브 방송 대신에 좀 미리 좀 녹방으로 지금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녹방이 아마 나갈 거예요. 전도사님이 저녁에 일이 좀 있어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라이브 대신에 녹방으로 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양해를 좀 부탁드려요. 제가 녹방을 한 지금 두세 번 정도 한 것 같은데 <laughs> 네, 그래도 <laughs> 이해해 주시고요. 아, 네, 오늘 전도서 4장 읽는 날입니다. 어제 3장 읽었고요. 4장 좀 짧아요. 그래서 오늘 기도하고 일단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전도서의 말씀을 읽습니다. 이 시간 가운데 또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또 지혜해 주시고 음성 들려주셔서 말씀을 읽는 가운데 하나님을 경험하고 만날 수 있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한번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들 혹시 묵상 댓글로 구절수 이렇게 알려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4장이에요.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학대를 살펴보았도다. 보라, 학대받는 자들의 눈물이로다. 그들에게 위로자가 없도다. 그들을 학대하는 자들의 손에는 권세가 있으나 그들에게는 위로자가 없도다. 그러므로 나는 아직 살아있는 산 자들보다 죽은 지 오랜 죽은 자들을 더 복되다 하였으며 이 둘보다도 아직 출생하지 아니하여 해 아래에서 행하는 악한 일을 보지 못한 자가 더 복되다 하였노라. 내가 또 본즉 사람이 모든 수고와 모든 재주로 말미암아 이웃에게 시기를 받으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우매자는 팔짱을 끼고 있으면서 자기의 몸만 축내는도다. 두 손에 가득하고 수고하며 바람을 잡는 것보다 한 손에만 가득하고 평온함이 더 나으니라. 내가 또 다시 해 아래에서 헛된 것을 보았도다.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있으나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도다. 또 비록 그의 눈은 부요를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는 이같이 수고하고 나를 위하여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하여도 이것도 헛되어 불행한 노고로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가난하여도 지혜로운 젊은이가 늙고 둔하여 경고를 더 받는 줄 모르는 왕보다 나으니 그는 자기의 나라에서 가난하게 태어났을지라도 감옥에서 나와 왕이 되었음이니라. 내가 본즉 해 아래에서 다니는 인생들이 왕의 다음 자리에 있다가 왕을 대신하여 일어난 젊은이와 함께 있고 그의 치리를 받는 모든 백성들이 무수하였을지라도 후에 오는 자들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아멘. 네, 오늘 4장의 말씀은 좀 짧았네요. 16절까지의 말씀이었습니다. 학대에 대한 얘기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사람이 함께 하면은 맞설 수 있다, 이런 내용도 있고요. 또 이렇게 왕에 대한 얘기도 있네요. 가난하게 태어나서 왕이 되어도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전도사님은 오늘 말씀 가운데 이 9절에서 12절 말씀이 또 역시 이 4장에서 또 많이 우리가 널리 알려져 있는 말씀이긴 해요. <laughs> 네, 그래서 두 사람이 한 사람 다 낫고 또 넘어지면 한 사람이 또 그 동물을 붙들어 일으켜주고 또 함께 있으면은 또 따뜻하고 <laughs> 또 한 사람이 이제 12절에 보면은 한 사람이면은 패하는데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는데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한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요 세 겹줄, 약간 그 삼겹줄이라고도 하는데, 그러니까 두 사람인데 왜 세 겹줄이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이제 이거를 좀 해석을 하게 되면은 이제 그 사람과 사람 사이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이제 생각하게 되면 이제 이거를 1 플러스 1 플러스 1 해서 3 해서 세 겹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우리의 뭐랄까요, 저와 여러분의 관계 안에 우리가 하나 될 수 있게 하는, 단단해질 수 있게 하는 그 중심에는 누가 계셔야 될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모든 사람 인간관계 안에 예수님이 계셔야만 그 관계가 또 단단해지고 또 그 안에서 교제할 때 이 뭐랄까요, 좀 이렇게 신앙생활도 그렇고 삶에서도 그렇고 승리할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의 사이를 생각했을 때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빼면 과연 무엇이 남는가? 딱 예수님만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와 뭐 누구 친구, 또 저와 어떤 선생님 딱 생각했을 때 그냥 인간적인 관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 누렸던 시간들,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뭐 누리는 시간들도 있었고, 뭐 성경학교, 뭐 여러 가지 예배 여러 시간들이 있었잖아요. 그런 추억들과 또 은혜의 시간들 통해서 예수님으로 인해서 저와 여러분들의 관계가 더 단단해지고 또 그 은혜 아래 항상 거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저는 묵상은 이렇게 했고요. 그래서 예수님 안에 우리 늘 거합시다. 네. 여러분들의 묵상 제목도 또 말씀 그 댓글로 이렇게 구절 적어주시고요. 출석 체크해 주시면은 제가 나중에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기도하고 일단 마치도록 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전도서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또 각자에게 들려주신 그 말씀대로 우리가 또 내일의 삶, 한 주간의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또 주님 안에서 늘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그러면은 오늘은 좀 녹방을 했지만 내일은 라이브 방송으로 제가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잘 자고 또 금요일 기다리는 주말이 될 건데 다들 학교도 다녀올 친구들 잘 다녀오시고요. 내일 저녁 8시에 만나요. 안녕.